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어제는 그렇게 덥더니 오늘은 비가 올 수도 있나? 일기예보에는 비가 왔거든요. 뭐 이제 한 가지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제가 그러는데, 단톡에 저희 단톡 있잖아요. 열정 크루, 열정아빠 단톡. 제가 읽어드릴게요, 이거. 저 노조 활동하시는 분이 이제 단톡에 올리셨는데, 설문 내용이 뭐냐면, 설문 십이만 원 라이더 대상 조사 안내. 안녕하세요. 코리아리서치입니다. 코리아리서치는 되게 유명한 그 여론조사 기관이죠. 서울 전역의 전업 프리랜서 라이더 대상 온라인 조사가 있어서 참석자를 모집합니다. 아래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은 신청 링크에 접속하여 참여 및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. 필수 조건이 이제 서울 지역에서 활동하는 전업 배달 라이더, 만 십구 세 이상 남녀. 서울 지역이라서 저도 참여할까 하다가 여긴 경기니까 못했어요. 그리고 오월에서 유월 초 온라인 조사를 총 네 번을 진행을 하는데, 그다음 신청 링크가 있고 사례비 십이만 원을 준답니다. 그래서 신청 링크에 들어가 보니까 음, 코리아리서치입니다. 온라인 조사 신청자를 모집합니다. 조사 방법은 온라인 조사고 이 주간 평일 주말 하루씩 어, 배달 운행 내역을 입력하고 사진을 첨부하는 방식. 총 네 번의 설문을 진행한대요. 배달 지역, 운행시간, 건수, 하루에 몇 건 했나? 그리고 하루 총 수입 등을 배달 내역을 입력. 운행 시작부터 종료까지 내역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하루 동안의 운행 이력 사진 첨부. 그러니까 지금 라이더들의 그 수입이나 뭐 이런 거를 어 한번 체크해 보겠다는 건데, 서울 지역 일정은 오월에서 유월 초, 사례비는 십이만 원을 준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, 어디서 이런 의뢰를 맡겼지? 궁금하고 있던 차에 제가 그 얘기를 들었는데, 어디더라? 을지로 지회를 했나? 이게 지금 왜 이런 걸 하냐면, 지금 선거철이잖아요, 선거철. 선거철이니까 정치인들은 선거철 아니면 관심이 없습니다. 지금 선거를 앞두고, 대선을 앞두고 있으니까. 민주당 을지로위원회라는 곳에서 요 의뢰를 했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을지로위원회가 뭐 하는 데냐 보니까, 어, 위원장이 박주민 의원이에요. 박주민 의원 아시죠? 검사 출신, 민주당에. 티비에도 자주 나오고. 여기서 이제 의뢰를 해서 지금 하는 중인데, 절대 선거나 그런 <laughs> 관련된 거 아닙니다. 오해 또 하지 마시고. 저기서 이제 관심이 있나 봐요. 그래서 라이더 최저임금, 혹시나 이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저기에 참여하신 분이다 하면 절대로 <laughs> 뭐 신호위반, 빠르게 배달하는 그런 자료를 저쪽에 제출하시면 안 됩니다. 표본이 어, 그 오염이 되면 안 되잖아요. 자료 표본이. 뭐 일단 돈 벌어야 돼서 막 진짜 신호위반하고 빨리빨리 배달을 하시면, 뭐 그렇게 배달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다수는 신호를 지킨 분들도 많단 말이죠. 그래서 그 여론조사 거기서 이제 그 조사를 하는데 정확한 표본이, 표본이 제출돼야 되니까, 제가 보기에는 준법 운행을 가정하고 뭐 이제 배달을 한다면 한, 한 시간에 세네 건이에요. 세네 건 정도가 아마. 그리고 거기서 이제 경비, 보험료, 오토바이 감가상각, 그다음에 연료비 제를 하면은 이제 얼마 단가가 나오겠죠. 그러면 그게 최저임금에 준하냐. 물론 뭐 바쁠 때는 요즘은 평일이니까 뭐 시급이 한 만 오천 원 뭐 안 나올 때도 많거든요. 진짜 콜 없으면은 콜 있는 상태에서 얘기하면 시급이 뭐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 나옵니다. 평일은. 이만 원 찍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좀 시간, 신호를 무시하고 다니는 완전히 좀 위험하게 하시는 분들이고, 그래서 이런 정확한 이제 표본이 제출됐으면 좋겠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시는 분이 있다면, 어, 절대로 무리하게 운전하지 마시고 정확한 표본을 제출한다 생각하시고 안전 운행하면서 배달을 했으면 좋겠네요. 하여간 뭐 이렇게 정치 쪽에서도 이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죠. 선거철이라서 그렇지만. 그리고 또 유상운송보험이 이제 하반기에 플랫폼에서 확인을 하라 이렇게 국토부에서 시작을 한 거로 아는데, 법은 지금 뭐 아직 통과되지 않았지만 미리 이제 선제적으로 국토부에서 정책을 내놓은 것 같아요. 전에 배민은 원래 확인을 다 했잖아요. 보험 자료 제출하라, 서류 제출하라 막 그래갖고 확인했는데 안 하잖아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단가가 더 떨어졌고 라이더 수가 급증을 했는데, 이제 확인을 하면 아무래도 뭐 라이더 수는 일부 줄어들겠지만 이제 플러스 지사, 쿠팡 플러스와 쿠팡은 원래 안 했는데 쿠팡 쪽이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쿠팡 쪽이 무보험이 엄청나게 많거든요. 제가 작년에 사고 난 것도 지금 차팡 하시는 아줌마가 보험 안 들고 하다가 사고 나서 아직도 못 받았습니다. 다 수리비를. 뭐 유월 오일 날 또 준다는데 분할로 받고 있거든요. 그냥 그런 사태가 발생하면, 더구나 내가 크게 안 다쳐서 그렇지 크게 다쳤으면은 무보험은 진짜, 보험은 이제 피해자를 위해서 드는 거잖아요. 가해, 내가 가해자였을 때. 그러니까 보험을 잘못하다가 뭐 한 가정을 완전 파탄시킬 수도 있습니다, 무보험은. 그러니까 보험을 꼭 드시길 바라고. 이제 플러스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플러스는 플러스 지사장이 제출을 받아 확인을 해야 되는지, 이게 시행이 되면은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플러스는 플러스 지, 지사에서 확인을 하는 거로. 그래서 확인을 안 하면 뭐 벌금을 받던가 뭐 그런 거 있겠죠. 저는 기사분들 전부 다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. 보험은 저는 필수라 생각해요. 어찌저찌 됐든 이제 대선이 있어서 그나마 이제 정치인들이 관심을 갖고 공약을 내려면 사회 전반적으로 들여다봐야 되니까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. 또 선거 끝나면 조용히 있다 내년에 또 지방선거 있으면 그때 또 이제, 아, 지방선거는 좀 약하다, 대선이나 적어도 총선 정도 돼야지, 이런 데 관심을 가질 텐데. 그리고 아, 한 가지 소식이 더 있어요. 이 우리가 특수고용 노동직이라서 근로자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잖아요. 이게 참 그 심각한 문제거든요. 비단 그 배달 라이더뿐만 아니라 택배 기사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. 특수고용 노동직 플랫폼에, 플로, 플랫폼에서 이제 일을 하는, 일을 받아서 일을 하는데 건당 수수료를 받는, 건당 비용을 받는 그런 걸 이제 특수고용 노동직인데, 예, 이 특수고용 노동직을 근로자로, 어, 인정하는 법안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. 이게 통과되면, 근로자로 인정받으면 이제 플랫폼 일 오래 하신 분들은 퇴직금도 아마 챙길 수 있지 않을까. 이것을, 예, 배민 쿠팡이 싫어합니다. <laughs> 쿠팡은 뭐 어떻게든 정부와 이렇게 잘 하려고 로비를 하려고 그런지 몰라도 대통령실 출신의 그 사내이사를 영입한 거라는데 맞죠? 쿠팡. 그게 뭐, 뭐 쿠팡에 대한 전문성도 없는데 그런 걸 한 거 보면 백 퍼센트 뭐 로비 그런 거밖에 없지 않겠어요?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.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놨는데 이번에 탄핵이 되면서 일찍 끝나서 얘네들 지금 멘붕일 수도 있겠는데. 아, 요즘 날씨 일기예보를 믿을 수가 없죠. 비 조금 온다 해놓고 엄청 많이 오고, 비 소식이 없다가 비가 오고, 이 기상청은 진짜 조금 욕 좀 먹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얘네가 수백억을 들여서 슈퍼컴퓨터를 사달라 해서 사줬더니 맞추기는커녕 옛날 아날로그 방식보다 못 맞춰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오히려 저희 그 멤버였던 지호님, 지호님이 그 위성 사진 보고 어, 비 오겠네? 좀 올 것 같은데? 아, 비 안 오겠네? 요렇게 하는 게 더 잘 맞아요. 오히려 기상청이 발표하는 예보보다. 일단 오늘 비는 안 잡혀 있긴 한데 모르겠네. 어이,
곁에서
비행기 왜 이렇게 낮다, 낮게 나냐?
열정
어허.
나도 언젠가 될 거야 멋져.
으쌰.
아빠의 사랑 담은 그 손길 내 맘속 별로
아, 센트럴 스퀘어. 아유, 악명 높은 센트럴 스퀘어. 어, 여기 엘리베이터가 답이 없거든요.
우리 아빠는 열정 배달맨 날 위해 달리고 또 달려 웃음 가득한 그 얼굴로 가족의 꿈을 배달해줘.
아유, 한 바퀴 돌겠네 또. 음.